안녕하세요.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. 가온칩스 상장 전 일 분 핵심 체크해드릴게요. 가온칩스는 무슨 회사일까요? 이천십이 년에 설립된 시스템 반도체 디자인 솔루션 기업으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시스템 on chip의 회로 설계, 파운드리 디자인 솔루션, 시스템 레벨의 패키징 설계와 시뮬레이션 솔루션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해요. 삼성 파운드리와 에이알엠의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이고 가온칩스의 지난해 매출액은 삼백이십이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육십이억 원을 달성했어요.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팔십팔 점 오 퍼센트, 이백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해요. 가온칩스의 공모가는 만 사천 원이고요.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천육백팔억 삼천육백만 원이에요. 기관 경쟁률은 천팔백사십칠 점 일이 대 일이고 일반 경쟁률은 사천삼백육십칠 대 일이에요. 유통물량 비율은 이십삼 점 삼팔 퍼센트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삼백칠십육억 원이에요. 기관 의무 확약 비율은 사십 점 사 퍼센트이고 상장일은 오월 이십일 금요일이에요. 조롱이는 가온칩스에 열 주 청약해서 한 주 배정받았는데요. 기관 의무 확약 비율이 많이 높아져서 상장일에 꽤 높게 시초가가 형성될 것으로 보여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